음야 잠시도 안 쉬는구나. 24시간 관리해 나는. 잠잘 때도 관리해. 여기 또 어디야? 좀더 절로 가시면 돼요. Wow. 와, 아우, 연습하러 또 저렇게 되고 대단하다. 와. 오, 비보이! 와, 아주 몸을 갖고 노는구나. 비보이로는 세계 최고 1등 했던 와. 친구. 아침에 일어나면 은 뭔가 우두둑 소리 나고 팔 움직이는 게 어, 어느 순간 내 팔이 왜 이러지? 그런 게 이게 50견으로 가는 또 어, 내가 지금 이쪽에 가까워졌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예방 차원에서 네, 댄스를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50견을 걱정해야 되는 나이인데 너무 관절이 자유자재니까. 아, 그러니까. 아, 아까 라쿤하고도 이게 비교해도 전혀 전혀 아... 밀리지 않아요. 아, 근데 잠시도 가만히 있는 애가 아니야, 얘는. 자, 우리 힘들 때한번더 해야지 살이 빠져. 이게 뭐지? 이거. 아, 딴딴 딴딴딴. 아, 오케이. 뭐. <목소리> 그냥 음악 틀고 음악에 몸을 실어서 신나게 움직이다 보면 땀도 나고 다이어트도 되고, 나이살도 스트레스도 한 방에 같이 뭐 일석이조로 날아가 버리고, <laughs> 저한테는 그게 좀잘 맞는 것 같아요. 네, 예쁘다, 예. 어떤 네, 영상을 네, 찍는 다이어트. 그런 짤막한 그런 것들도. 어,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것도 은근히 다이어트가 되더라고요. 누대가하서 어. 하시길 열정적으로 앉지마앉지마앉지마앉지마 안돼 앉지마앉지마앉지마앉지마 어. 앉지마, 앉지마, 안돼 아. 앉지마앉지마 안돼 앉으면 안돼 앉지면 안돼 앉으면 큰일 나 네? 왜? 정말? 그러지까운동하지 바로 앉으지 어. 그게 퍼지고나이 안지만 안돼 지지